안녕, 나는 4년 전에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직장을 그만둔 다음에 지금은 서울과 제주도에서 반반 살고 있는 DP라고 해. 벤처캐피탈이라고 스타트업에 투자를 하는 회사에서 일을 했었어. 경제적 자유를 이룬 건 그냥 100% 개인 주식으로 이뤘고, 벤처캐피탈에 한 5년 정도 있었고, 대기업 M&A 팀에서 한 1년 정도 있었으니까 총 한 6년 직장 생활을 했고, 나는 주식을 대학교 1학년 때 시작을 했는데, 주식을 이렇게 일찍 시작한 사람은 회사에 들어갈 때도 펀드 매니저나 이런 자산운용 쪽을 다 꿈꾼단 말이야. 나는 이제 계산기를 두들겨 보니까, 그런데 들어가면 내 개인 주식 투자하는데 지장이 생기더라고. 이게 막혀 있어, 내 귀로. 웬만큼 연봉을 주더라도 내 주식 수익률이 훨씬 좋을 것 같은 거야. 그래서 M&A 쪽을 선택을 하게 됐고, M&A로 막 성장하고 있었던 STX라는 회사에 들어가게 돼서 1년 정도 근무하다가 벤처캐피탈로 이직하면서 나왔지. 개인 투자를 이제 꽤 그래도 적지 않은 금액으로 하고 있고, 스타트업을 하고 있고, 하루하루 이제 경영해 주시는 분은 따로 있고, 나는 좀 전략 쪽을 담당하면서 이제 최대 주주로 있는, 그러면서 이제 유튜브도 하고 있고, 애기도 키우고 있고, 이 중에서 이제 내가 시간을 가장 많이 쏟는 건 애기 키우는 거.
육아하는 대비.
너무 행복해. 난 육아가 체질이야. 너무 예뻐. 못생겼는데 예뻐. <laughs> 대학교 1학년 때 어머니가 꿍쳐놨던 돈 300만 원으로 시작을 했고, 내가 군대 있을 때 1,000만 원 더 넣었고, 직장 생활 때 번 돈을 한 푼도 투자에 넣지 않았어.
1300만 원으로 이룬 경제적 자유인 거야?
그렇지, 그렇지. 대신 이제 시간이 좀 길지. 내가 대학교 때가 18년 전이니까 대략적으로 말해주자면, 나는 해외 주식을 좀 많은 비중으로 하고 있거든. 해외 주식에 투자를 하게 되면 양도소득세를 내야 돼. 이익 실현분에 대해서. 올해 작년에 이제 양도소득세로 낸 금액이 한 10억 넘을 거야. 거의 100% 주식. 주식 중에서도 시작을 할 때는 100% 국내 주식이었는데 18년 전엔, 지금은 전체 중에서 한 50%는 미국 주식이고, 한 20%가 한국 주식, 나머지 30%는 호주나 유럽이나 홍콩 막 이런 국가들의 주식들. 연말 연초에 이제 가족들한테 사치비라는 걸 주거든. 통장에 이제 막 뭐 1,000만 원, 2,000만 원 꽂아줘. 그거를 1년 동안 쓰시라고 주는데, Flex.
효자다.
처음엔 이제 30살에 30억을 모으자를 했다가 고민해보니까 군대 갔다 오면은 30인데 내가 그때까지 30억을 모을 수 있을 것 같지가 않은 거야. 절충해서 35살에 35억을 모아보자 라는 게 이제 내가 인생에서 유일하게 가져본 목표였고, 35살에 그때 이미 초과 달성했고, 정확히 주식 투자를 시작한 건 고등학교 때 시작했어. 엄마한테 찾아가서 나 주식하고 싶다 라고 하니까 이제 엄마가 옛날에 많이 투자해놨던 금액이 있대. 계좌를 받았는데 이제 한 40만 원이 있더라고. 그 갖고 있던 종목이 이제 새롬이라고 100분의 1, 1000분의 1 폭락한 되게 유명한 IT 버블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 주식이 이제 40만 원어치가 있더라고. 완전 단타. 이런 투자를 하다가 다 날려먹었지. 우리 부모님도 주식으로 안 됐고 나도 안 된다 라고 생각을 했다가, 대학교 가면은 다들 도서관에 가잖아. 이제 나도 그냥 갔지. 우연치 않게 프로그래밍 책 옆에 투자책 섹션이 있었고, 장기 투자라는 방법도 있다는 걸 알게 되면서 이제 대학교 때부터 300만 원을 빌려서 장기 투자를 한 거지. 한 몇십억이 되기 전까지는 부모님은 나한테 주식하지 말라 그랬어. 계속 위험하다고. 월가의 영웅이라고 피터 린치가 쓴 유명한 책이 있는데 그 책을 시작으로 장기 투자를 하게 된 건데, 철학적인 부분부터 포트폴리오 관리나 valuation 전반적인 걸 다 작은 책 한 권에 담고 있거든. 장기 투자를 시작하는 사람한테는 그보다 더 좋은 책이 없다고 지금도 생각하고 있고, 투자하는 법을 공부하는 거는 나는 그냥 철학적으로 이제 몇 개의 책만 읽으면 충분하다고 생각해. 실전에서 배우다가 궁금한 게 생길 때 이제 그런 책들을 통해서 궁금증을 해소하고. 나는 완전 개별 종목. 나는 투자를 시작한 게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였고, 지수 추종을 해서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거는 흙수저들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해. 지수는 우리가 알고 있는 수익률이라는 게 딱 정해져 있잖아. 흙수저들이 300만 원, 1000만 원으로 시작한 사람이 몇십억을 이루려면은 환갑이 넘어서야 가능하거든. 이건 그냥 계산기를 두들겨 보면 나오는 일이니까. 그냥 자산을 조금이라도 안전하게 불리고 싶다라는 사람은 지수 추종이 너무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지만, 푼돈으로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싶은 사람은 난 당연히 개별 종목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 나는 우선 시작할 때는 3개로 시작했고 10년 정도는 한 3개 포트폴리오에서 웬만하면 늘어나진 않았어. 대신 3개 이하로 떨어진 적도 한 번도 없어. 그리고 난 레버리지도 하나도 안 쓰고, 내가 네이버에도 투자를 한 적이 있고, 네이버에 투자를 했을 때도 내가 두세 배 벌었지. 카카오는 투자 안 했어. 구글이랑 아마존 샀었지. 근데 한국에서 내가 두 개의 회사를 추천하자면 나는 무조건 네이버, 카카오야. 지금은 5개에서 10개 사이에 투자를 하고 있고.
지금 이제 자산 규모가 크니까.
그지. 개별 종목을 투자하는 건 어쨌든 회사가 예상할 수 없는 리스크를 가질 수밖에 없거든. 그래서 나는 적어도 3개는 무조건 보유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입장이고, 근데 이제 3개를 보유하게 될 때는 이 변동성이 생각보다 되게 커. 그거는 감수해야 되는 건데, 자산이 커지면 그거를 좀 감수하기 싫어지거든. 그렇다고 이제 지수 추종을 하면서 수익률이 낮아지는 건 또 싫단 말이야. 그 사이에서 적절하게 생각을 했던 게 5개에서 10개 정도의 포트폴리오를 가져가자. 처음에 시작하는 사람들이라면 한 3개 정도로 해서 수익률을 더 극대화하는 게 맞지 않나. 3개 이하로 줄이는 건 나는 너무 도박이라고 생각하고, 한 종목당 평균적으로 치면은 한 3년에서 5년? 기업의 내용은 당연히 follow up하지만 주가를 그렇게 follow up하진 않아. 기업의 내용이 이제 어떻게 변하는지 이런 것들을 오히려 좀 더 관심 있게 보고 있지. 그거에 따라서 뭐 주식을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이러는 건 전혀 없어. 아니, 나는 사실 어느 나라의 몇 퍼센트를 가져가야겠다라는 건 전혀 없고, 개별 회사로서 좋고 싼 회사를 사자인데, 아무래도 미국 쪽이 회사도 많고 더 재밌고 싼 회사들이 더 많았을 뿐이야. 정말 괜찮은 회사를 사람들이 저평가할 때가 많아. 우리가 5년 전만 하더라도 인터넷에 대한 거를 아, 이미 포화됐다라고 하면서 저평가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았거든. 내가 그 성장주의 비중이 높아졌던 이유도 딱 그 이유가 좀 컸었어. 분명히 인터넷은 아직 전체 커머스의 10%밖에 차지하지 않고 있고 우리 생활에 미치고 있는 영향이 너무 조금밖에 없는데도 이제 인터넷은 포화다 이러면서 다들 가치를 저평가했거든. 우선 내가 모르는 게 뭔가를 확실히 긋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예를 들면 나는 바이오 쪽 태어나서 투자해본 적 한 번도 없고, 반도체, LCD, 자동차, 철강, 회사 및 하청업체 이렇게 하면 우리나라 상장회사의 거의 대부분이거든. 난 여기에 투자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
아, 그러면 삼성전자, 현대차 해본 적이 없겠네?
한 번도 없어. IT 쪽은 많이 알고 있고, 커피, 이런 소비재 이런 것들도 많이 알잖아. 난 다 이런 쪽에만 투자.
생각보다 싸질 때가 있잖아.
폭락할 때가 있고 들어가고 싶은 생각이 들 것 같아.
생각보다 싸진다는 개념이 이 산업을 모르는 사람이 판단하기는 너무 힘든 일이야. 지금 삼성전자가 10년 전부터 지금까지 시가총액 1위의 기업이지만 이거를 우리 아버지 세대로만 돌려보면 대한민국 시가총액 1위 기업은 현대건설이었거든. 그때 현대건설이 주가가 떨어진다고 싸다고 사는 것과 삼성전자 주가가 떨어진다고 사는 거 되게 비슷한 이치야. 하지만 현대건설을 그때 샀으면 어떻게 됐을 거냐고. 완전 폭락했을 거거든. 그 원칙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 삼성전자가 핸드폰을 만들고 반도체를 만든다는 건 누구나 다 아는 거지만 경쟁 반도체 회사들이나 경쟁 핸드폰 회사들이 삼성전자에 비해서 뭘 잘하고 뭘 못하는지를 알아야 안다고 표현할 수 있는 건데 그냥 그것만 말하는 건 모르는 거나 마찬가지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그 사람의 과거를 보는 거지. 이 사람이 경영하는 시점에 이 회사의 어떤 의사결정에 되게 중요한 시점들이 올 거라고. 예를 들면 뭐 어떤 인수가 됐건 그 사업의 큰 방향성을 정하는 시점이 왔을 때 이 경영진이 어떤 방향성으로 정했냐, 그리고 그 방향성이 한 1, 2년 후에 어떤 영향을 미쳤나, 이런 것들을 보는 게 경영진을 보는 거라고 생각해. 재무제표는 당연히 봐야 돼. 이 재무제표를 잘 알아야 되는 게 회사를 잘 안다는 건 이 회사가 걸어온 길이 있는 거고 그 길이 숫자로서 나타내져야 되는 거거든. 예를 들면 아마존이 얼만큼 성장했어요 라고 막 TV 인터뷰 기사에는 되게 많이 나오는데 내가 재무제표를 볼 줄 모르면 얘네가 실제로 어떻게 성장했는지, 이 돈을 어떻게 쓰면서 성장했는지는 모르는 거야. 되게 단편적으로 회사를 볼 수밖에 없거든. 내가 미국 회사 중에서 스피릿 에어라인이라는 회사에 투자를 한 적이 있어. ticker로는 SAVE인데 한국으로 치면 제주항공. 항공산업은 원래 돈을 못 벌어. 모든 비용이 높다 보니까 아무리 높은 요금을 받아도 이익이 안 맞는 건데, 하지만 거기서 사우스웨스트 에어라인이라고 저가 항공이라는 산업을 처음 만든 미국 회사가 돈을 벌기 시작했거든. 저가 항공이 한번 잘 되고 나니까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 저가 항공 바람이 불었어. 그러면서 이제 등장한 게 울트라 저가 항공이라고, 이 저가 항공보다 더 싼 그런 항공산업이 나왔거든. 유럽 항공산업을 완전 지배했거든. 라이언에어라고. 그 라이언에어를 모방해서 미국에서 만든 게 스피릿 에어라인인 거야. 아, 난 당연히 이제 라이언에어의 완전 팬이기 때문에 바로 투자를 했지. 이제 내가 투자를 하고 한 2년, 3년 만에 한 4-5배가 뛰었어. 아, 이제 대박이다. 당연히 이제 더 올라갈 줄 알고 이제 대박이다 이랬는데 그 회사의 대표가 나갔어. 비즈니스 모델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계속 투자를 했는데 경영진이 바뀌니까 회사의 비즈니스 모델이 망가지기 시작하더니 회사가 너무 안 좋아졌고, 결국 한 1년 후에 내가 산 원금까지 내려와서 거의 한 4년 가까이 들고 있었는데 한때는 4-5배까지 뛰었지만 원금에서 조금 번 형태로 매각을 했지. 되게 슬프지. 아, 나는 손절하면 망하는 게 내가 투자한 시점에서 20-30% 이하로 떨어지지 않은 회사는 5개도 안 될걸? 반토막 이하도 많아. 내 수익률 중에서 예를 들면 막 10배 이런 회사들도 몇 개 있단 말이야. 내가 정말 확신이 생겨서 더 투자했을 때 이게 오르면 그때가 이제 수익률이 난 폭발하거든.